예금보험공사 유재훈 사장님께 질문드리겠습니다. 서울보증보험 지분매각 관련 문제인데요. 어, 서울보증보험 공적자금 회수 관련해서 공공성 관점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유재훈 사장님, 서중, 서울보증보험은 쉽게 말해서 누군가의 보증으로 사회적 안정만을 구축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뭐 거래가 멈추지 않게 하고, 그다음에 지역경제 등 어, 여러 가지 혁신경제와 민생경제의 대들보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뭐 중소기업이나 소상공인 창업뿐만 아니라 전세대출, 그다음에 보-, 전세대출 보증에 대한 보증, 저 반환에 대한 보증, 그다음에 금융채무자 신원보증까지 어려운 기업과 국민들에게 지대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보면은 서울보증보험은 이천이십사 년 삼, 삼백오십 점 삼조 원을 보증을 공급했는데 그중에서 중소기업과 서민에게 보증한 것이 삼백이십일조나 됩니다. 뭐 금융 채무 불이행자가 취업할 수 있는 신원보증에서는 한 삼천사백구십이억 원을 공급했고, 신용회복 대상자의 생활자금 대출 보증도 천이백육억 원이나 공급한 걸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어, 이만큼 서울보증보험이 제 역할을 하지 않게 되면은, 어, 우리 보증 환경의 변화로 보증료 인상이나 혹시라도 뭐 보증이 거부되는 상황이 이렇게 이어지다 보면은 서민들과 사회적 약자들한테도 많은 영향을 주게 되고 있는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잘 알고 계시죠?
예,
어, 근데 관련해서, 어, 우리 서울보증보험이 이제 매각 절차가 진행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서울보증보험은 이천구십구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공적자금이 투입해서 예금보험공사가 구십삼 퍼센트 지분을 가지고 있죠.
옳습니다.
예. 정부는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이십일일 공적자금관리원을 통해서 단계적 매각을 의결한 바도 있죠.
예, 그렇습니다.
뭐 이후에 경제 상황과 이제 자본시장의 흐름에 따라 가지고, 어, 이천이십삼 년 시월에 그 관련된 계획이 좀 철회가 되고 지분 매각 일정이 변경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이천이십이 년 공자위 의결과 서울보증보험 지분 매각 추진 계획에 따르면은 뭐 제시된 자료처럼 공적자금 최종 회, 회수 시점은, 즉 상환기금의 청산 시점이 이천이십칠 년 말까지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일 단계로는 이천이십오 년 삼월에 이미 십 퍼센트의 지분을 매각했고, 이 단계로는 삼십삼 점 팔오 퍼센트의 지분을 추가 매각하는 걸로 계획되어 있고, 그리고 나머지 오십 퍼센트 플러스 일 주도 경영권 지분 매각 차원에서 향후 검토하기로 되어 있다. 이 청산 로드맵 맞죠?
옳습니다.
어, 유치원 사장님, 이 매각 계획을 보면은 시장 상황과 보증보험 관련 정책을 고려해서 탄력적으로 조정한다 이런 내용도 들어가 있는데 제가 확인한 바로는 이와 관련한 연구 용역이 하나도 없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혹시 제가 모르는 뭐 사전 평가나 검토 이런 거에 대한 용역 보고서 이게 금융위원회하고 논의해가지고 뭐 발주하거나 진행된 바가 있습니까?
그
짧게 말씀해 주십시오. 있습니까? 없습니까?
기금 청산과 관련한 연구 용역은 있고요. 서울보증보험에 구체적으로 어, 관련된 것은 없습니다.
네, 구체적인 사례로 말씀드리는 겁니다.
예, 없습니다.
없죠?
예,
앞서 얘기했듯이 사회적 파장이 크고 공적으로도 큰 영향을 미치는 사안인데 연구용역 하나 없이 계획이 진행된다는 건 심각한 문제가 있어 보입니다. 국가의 역할을 방기한 것이죠. 앞으로 이, 이 진행되는 과정에서 금융위원회하고 협의해서 구체적 방안을 내놓아야 될 것입니다. 그렇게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어, 또 하나 질문드리겠습니다. 삼 단계가 경영권을 가지고 있는 오십 플러스 일, 일주, 이 매각은 향후 검토 상황으로 되어 있는데 예금자 보호법 부칙에 따르면 상환기금은 이천이십칠 년 십이월 삼십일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결국은 오십 플러스 일도 거기에 포함돼 가지고 이천이십칠 년 말까지 매각이 돼야 된다는 게 상식적인 건데 이 내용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
원칙적으로는 기금 청산 이전에 그 지분이 현금화되는 것이 바람직하고요. 그러나 어, 증권시장의 에, 여건이라든가 다양한 요인이 있으면 기금은 청산되더라도 현물 자산으로 남아있을 수는 있습니다.
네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현물 자산 등등으로 해서 다른 방식으로도 보유가 가능하다는 이야기죠.
네,
어, 사실 경영권 매각이 이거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저희들이 대안에 대해서도 연구를 하고 토론회를 개최해서 사안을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자, 제시된 자료처럼 입찰로 지, 지분 전부를 매각하는 방식 외에도 다양한 방식이 있습니다. 기업은행과 같이 오십 퍼센트 일주 경영권을 유지하는 방식이 있고요. 한국증권금융과 같이 여러 회사에 전략적으로 매각하는 방식이 있습니다. 순매각이 아니라. 그래서 이, 이게 거대 자본에 넘어가가지고 공공성이 훼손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향후에 이러한 검토 용역을 통해 가지고 할 때 이런 국민들의 피해를 최소화하고 국민들의 손해를 최소화하고 그리고 공공성을 확보하는 방안에 대해서 함께 검토를 해주시고요. 이 금융위원회 차원뿐만, 금융위원회 차원뿐만 아니라 예금보험공사에서도 별도로 이런 계획과 추후 어떤 검토 사항에 대해서도 좀 자료를 정리해가지고 저희 의원실에도 보고를 해주시면 공감해서 다시 한번.
네, 알겠습니다.